최근 정부 여당의 오만함이 확연하게 드러난다고 보는 것이 대다수 국민의 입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책 조율 자체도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부동산 정책의 경우는 이십여 번 이상 정책을 추진했으나 시장은 비웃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내심 궁금하기도 합니다만, 과연 정부가 제대로 실속 있는 정책을 만들어서 시장과 대화를 하고 있는지 매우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이외에도 문제로 드러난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을 누구보다도 사랑한다고 자부하기 때문에 지금 사 년 차에 접어든 정부를 비판적 시각에서 현안들에 대해서, 제 관점에 대해서, 그 다음에 최근에 언론에 보도됐던 내용들을 가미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로 부동산 문제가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십여 번의 부동산 대책 제시했는데 시장은 정부를 조롱하듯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말고도 정부 삼 년 동안 뭐 하나 제대로 이룬 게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국민의 목소리도 있다는 것입니다. 부동산부터 보면 정책 실패를 넘어서 예고된 참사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동산을 시세말로 때려잡기 위해서 징벌적 세제 강구라든지 그 다음에 임대차 제도에 대해서 상상이 되지 않는 이런 변개를 도모하면서 부동산 문제를 때려잡으려고 하는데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제 역시도 이번에 국회에서 부동산 임대차 삼 법이 재개정되고 그 다음에 조세관계법이 재개정되는 이런 상황에 비추어서 부동산 문제가 정상적으로 안착될 것이라는 기대를 제 나름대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란만 더 가중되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의 부동산 혼란의 역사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특히나 팔팔 올림픽 이후에 부동산 문제는 역대 정부의 골칫거리로 대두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는 부동산 문제 정확히 때려잡겠노라고 다짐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여건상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법 제도에 의해서 때려잡는 것, 그것은 정부의 욕심일 뿐이지 그 이외에도 어떤 인간적인 어떤 그 측면에서의 어떤 그 배려 또한 무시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부동산을 때려잡기 위해서는 부동산 관련된 정책만 중구난방식으로 제시하거나 법 제정, 개정을 동원하는 그런 것으로는 소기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경제 관련 여러 관계를 종합적으로 추스리는 과정에서 때려잡기보다는 전진적으로 부동산 문제를 해소해 나가는 쪽으로의 어떤 그 정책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그런 입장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둘째로 북핵 문제도 정상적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특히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치러지는데 그 결과에 따라서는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과정들이 완전히 허물어 내려질 수 있다라는 그런 예측이 외신을 통해서 전해져 오고 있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북핵 문제는 물론 이 부분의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오랫동안 독일의 통일의 역사를 입어본 경우에 비춰서 하루아침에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도한다지만은 우리는 우리가 계기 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세계의 질서가 어떻게 재편되고 세계의 어떤 그 패권 국가들이 어떤 행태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통일의 문제, 북핵 문제가 그 방향을 잡을 것이다라는 점에 본다면 우리 스스로 의익이 앞선다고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수만은 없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는 우리 중심적으로 북핵 문제를 추진하려는 그런 그 생각을 집요하게 하고 있는 듯한데요. 과연 그럴런지는 국민 대다수 입장에서 선견지명 있는 국민들 시각에서는 반드시 그, 그렇게 가는 것이 옳은 길이 아니라는 생각도 있다는 점을 우리는 여러분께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께서 다짐했고 약속했던 국민통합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하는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저 같은 중도적 입장에서는 도대체 나라가 정상적인지 비정상인지를 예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현 정부가 촛불혁명에 의해서 전 정부의 적폐를 청산하고 있다고 그러 했는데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현 정부의 적폐도 가중되거나 누중되고 있는 현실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 여당이나 정부 여당을 지지하는 입장에서는 제 말에 대해서 웃기는 소리라고 말할 수 있지만은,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저를 때려잡고 싶겠지만은 어떻든 객관적 시각에서 본다면 어떤 사실적인 어떤 진실에 가까운 시각에서 본다면 현 정부의 적폐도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위헌적인 부분, 부분도 드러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떤 민주주의 근간을 뒤흔드는 사건이 발생하는 경우라든지 박 시장 사건을 통해서 보는 인권의 어떤 사각지대가 더 늘어나는 이런 상황들을 본다면 혼란스럽기 짝이 없고 대한민국은 두 쪼가리로 나눠져서 갈팡질팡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한쪽의 여론, 다른 쪽의 여론, 제각각으로 굴러가고 있다는 점 전혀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뭐 그런 것은 필연적으로 편가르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다못해서 에스엔에스 상에서 친구로 늘상 주고받았던 일들이 어느 날 올린 글에 의해서 헤어져야 되는 이런 상황, 저 역시도 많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 편가르기 문제 책략적으로 접근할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건전하고 안전하고 평화롭고 우리 선대들이 이뤄놨던 대한민국이 참된 가치를 지속 유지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국민의 목소리가 둘, 셋으로 쪼개지는 것은 전혀 옳지 않다고 봐집니다. 하나로 통일시키는 노력, 정부가 주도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 년 차에 접어들었는데 오히려 이런 그 편가르기 정도가 더 극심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경제와 일자리 문제, 크게 자랑할 거리가 없어진 듯합니다. 물론 코로나 영향도 있고 그 코로나 영향에 의해서 앞으로 소위 그 우리나라처럼 수출 주도형의 나라가 먹고 살기에 대단히 어려울 수 있는 어떤 그 세계 경제 질서가 재편되는 상황을 떠올려 본다면 전혀 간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 팬데믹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내수 경제든 국제 경제 측면이든 장담할 수 있고 선방하고 있다고 자랑거리로 내세울 정도는 아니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현 정부는 과거에 집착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작년에 최창집 교수께서 관제 민족주의 다성에 관한 논제를 통해서 현 정부의 과거 집착적인 행태를 비판적 시각에서 발제한 적이 있습니다. 저도 그것을 읽어보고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네 번째 방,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입장에서, 그러기 위해서는 현 정부의 이 과거 지향성에 맹종하다가는 우리 미래가 참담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최창집 교수님의 발제 논지를 통해서 과거로 가는 것은 맞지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한테 강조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미래로 가도 시간이 부족하고 우리 역량을 결집하는 데 있어서 쉽지 않을 텐데 과거에 집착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과거라는 것은 일제 삼십육 년의 역사인데, 제가 최근에 역사 공부를 통해서 역사 기술을 통해서 접한 바에 따르면, 그리고 관련 저술을 통해서 읽은 바에 따르면 과거 일제 잔재 청산하는 것 근본적으로 쉽지 않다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설령 그것을 청산하더라도 현재적 시각에서 미래의 국가 발전에 무슨 도움이 되는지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제가 이 역사를 읽으면서 역사를 기술하면서 느끼는 관점이라고 여러분한테 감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저는 러시먼이 지은 민주주의의 위기를 몰아넣는 주된 요인이라는 요지의 책을 제가 읽은 바 있습니다. 뭐 그러면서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소위 그 민주주의에 역행되는 그런 개념으로 소위 그 탈진실 사회를 예, 그 말씀하고 계시는데, 객관적 사실이나 진실보다는 감정적 호소를 앞세우는 그런 그 포퓰리즘 정권이 행태를 비판적 시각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을 제가 읽었습니다. 우리 상황이 탈진실 사회에 접어든 포퓰리즘 사회가 아니냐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반대편을 무릅쓰고 자기 편의 감정 어린 정치 행태를 비꼬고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 현 정부가 감성의 정치, 감정의 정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한번 밤, 그것을 묻고 싶습니다. 우리가 촛불 정부를 통해서 나름 적폐를 청산했다고 확신을 드러내 보이고는 현 정부지만은 객관적 시각에서 비춰본다면 현 정부의 적폐도 차츰차츰 쌓이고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는 어떤 그 국민이 쪼개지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 국민이 합일된 그런 나라, 자유민주주의 기본 질서에서 자본주의 질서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코로나 팬데믹 현상에서 대한민국이 현재와 같이 세계에서 내놓으라고 우리가 자랑거리가 많은 그런 나라가 유지 발전될 수 있도록 하는 측면에서 현 정부는 남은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 가지 문제되는 상황들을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린다면 너는 비판주의자니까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다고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물론 제가 그렇게 느끼는 바도 있고 여러 전문가들의 책을 통해서 아니면 칼럼을 통해서 그렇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감히 여러분한테 오늘 말씀을 드려봅니다. 남은 임기 동안 대한민국 국군 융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